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강혜란 기자 등호사인 초등학생 제자 수십 명을 성추행한 이유로 해임당한 교사가 법원에 해임 처분을 취소해 달라며 소송을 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서울고법 행정이 부 김용석 부장판사는 경기도에 있는 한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했던 얼씨가 경기도 교육감을 상대로 낸 해임 처분 취소 소송 항소심에서 일 심과 마찬가지로 원고 패소로 판결했다고 이십육 일 밝혔다. 얼씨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자신이 과학교사로 근무하던 초등학교에서 고학년 여학생 스물일곱 명을 성추행한 사유로 해임 처분을 받았다. 경기도교육청은 얼씨가 그해 사월부터 유월까지 수업을 지도하면서 일부 학생의 어깨에 손을 올리거나 허리를 만지는 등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했고, 피해 학생 스물일곱 명이 불쾌하다, 더럽다, 수치스럽다 등의 서면 진술을 했다며 징계위원회에 넘겼다. 얼씨는 징계위가 자신의 해임을 결정하자 교원소청심사위원회에 해임 처분을 취소해달라며 소청심사를 청구했지만 기각되자 소송을 냈다. 하지만 재판부는 해임 처분은 정당하다며 일 심 판결을 유지했다. 앞서 일 심은 얼씨로부터 성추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피